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6장 말씀입니다. 전장 55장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의 구원 초청이 주어질 것이며 이 구원 초청에 순복하는 자들에게 주어질 축복의 약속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에 합당한 행동으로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이 요구되었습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이사야서 56장은 구원받을 자의 자세와 믿음에 관하여 주시는 예언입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말씀들에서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권리와 축복을 주신 것처럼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의무와 사명도 함께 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보다 구체적이고도 분명하게 구원을 원하는 자들에게 합당한 삶의 자세를 요구합니다. 첫째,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녀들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의 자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하여 의를 행하는 삶의 자세이고 다른 하나는 이웃에게 공의를 지키는 삶의 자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서 의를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언약을 지켜 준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공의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공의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마음과 그 행실을 돌이키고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면 성령이 역사하셔서 나는 없어지고 변화되어 새롭게 됩니다. 변화되어 새롭게 된 우리 안으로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자가 됩니다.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는 것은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될 날이 가까웠으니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 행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메시아가 오실 날이 가까웠으니 약속의 말씀을 준행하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구체적으로 십계명의 제5계명부터 10계명의 준수를 뜻하는 것입니다.
즉 이웃과 사회 속에서 성도들은 오직 정의와 공의를 준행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계명을 지킨다고 하면서도 함께 사는 이웃에 대한 계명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여서 이웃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으면 이웃 사랑이 실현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지켜 행하고 불의한 모든 일과 악한 모든 일을 버리고 정의와 공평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죄악을 이기고 구원받은 자로서 승리의 삶을 살게 됩니다. 구원을 원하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합당한 삶의 자세 두 번째는 안식일을 지키고 악을 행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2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이것은 십계명의 첫 부분인 제1계명에서 4계명을 성실히 준행할 것을 촉구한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회와 이웃에게 지켜 행할 것이라면 안식일 성수는 하나님께 지켜 행할 바를 요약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예루살렘으로 보내시려 할 때 그들에게 나타난 가장 큰 문제가 안식일에 대한 의식의 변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지나면서 세대 교체를 통해 바벨론 문화와 우상 종교에 빠져 선민 고유의 신앙과 생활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또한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제 노역으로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안식일에 대한 인식이 많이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무엇인지를 잘 알지 못하는 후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은 안식일에 대한 교훈을 철저히 가르치는 것입니다. 2절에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4절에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6절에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라고 거듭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최고의 신앙 행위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예배 행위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이방인들에게 나타내는 징표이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주가 되심을 증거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야 할 마땅한 의무입니다. 안식일을 잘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게 되고 우상 섬기는 악을 피할 수 있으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의무를 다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말라는 것은 곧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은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이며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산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2장 3절에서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라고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안식일을 더럽히는 행위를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며, 반면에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은 고자이든 죄인이든 이방인이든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쁨을 주고 그들의 제사를 기꺼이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다는 경고입니다. 세 번째는 내 집을 만민이 기도하는 곳으로 만들라고 하십니다. 7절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고 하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실 때 인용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구원받은 모든 민족의 사람들이 차별 없이 모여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성전에 이방인의 출입을 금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차별이 없습니다. 따라서 종말의 모든 민족 백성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의 찬양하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내 집은 성전보다는 하나님의 교회를 말하는 것으로 번제와 희생 제물을 드리던 것과 기도하는 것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인 교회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통하여 만나는 곳으로 거룩하게 보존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세우시고 그 지체로 우리를 불러 성도라고 부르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목숨까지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세워주신 교회의 거룩성을 지키는 것과 교회를 깨끗하고 성결하게 보존하며 세우는 것을 목숨처럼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진 교회는 거룩을 생명처럼 간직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남은 백성을 불러 모아야 할 막중한 사명이 있습니다. 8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쫓겨난 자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고 모은 백성은 포로에서 해방되어 돌아온 백성을 말합니다. 이들 외에 또 모으는 백성은 이방인을 말하는데 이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이방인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배척하고 하나님께서 오직 자신들의 신앙만을 받으시는 것으로 착각하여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서 이미 모아 하나님의 집에 속하게 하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 모으신 것만으로 만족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온 세상 사람들을 포함하기 때문에 이미 모은 백성 외에 하나님께서 아직 불러 모아 하나님의 집에 속하게 할 사람들이 남아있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직 남은 자들을 불러 모으시기 위해 누구를 세우시겠습니까? 먼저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집, 교회 안에 모이게 된 우리 성도는 아직 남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불러 모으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초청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여서 그들 중에 택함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의 집에 속하게 해야 할 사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불러 모으는 일에 열심을 내시고 부지런하셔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구원받고도 악을 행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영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서 구원과 회복을 받은 자는 하나님께는 순종과 예배로 섬겨야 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자세로 이웃을 사랑하고 자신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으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정의를 지키고 공의를 행하며 주의 날을 성수하고 남은 자들을 모으는 일에 힘쓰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셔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자들이 받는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내가 받은 구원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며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실천하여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몸 되신 교회 서울교회 속히 회복시켜 주셔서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을 증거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년 본안 대법원 상고권을 비롯한 교회 모든 송사 하나님께서 속히 바른 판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를 잠잠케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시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또 사회 취약계층들 많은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켜주시옵소서. 나눠져 있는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시고 복음화된 통일조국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 주님 친히 찾아가 주시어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유학 중이며 군 복무 중인 자녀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입시와 취업을 위해 결혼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